사랑하는 씨비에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서의 땅을 가다 윤석전 목사입니다. 오늘 또 제 옆에는 성서의 현장을 생생하게 소개해 주실 오택현 교수님, 정중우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오늘 두 교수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모세는 사십 년 동안 광야의 생활을 마치고 이제 바로 가나안 복지를 향해 가는 도중 느보산에 올라왔습니다. 느보산 앞에는 가나안 복지가 눈앞에 현장감 있게 펼쳐져 있습니다. 그는 가나안 복지를 보고 그곳을 가지 못하고 그곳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안타깝기도 합니다. 바로 모세가 죽은 장소 느보산을 향해 가보시겠습니다.
요르단의 수도 암만에서 남서쪽으로 달리면 완만한 경사를 이루고 있는 해발 칠백구십오 미터의 느보산에 이르는데,
이곳이 바로 느보산입니다. 바로 느보산 이쪽이 벳보울이라는 곳인데, 벳보울 골짜기 그 맞은편에 모세가 장사되었다고 하니까
모세는 끝내 가나안 땅에 발을 들이지 못하고 모압 땅에서 최후를 마쳤던 것이다. 이 산 정상에는 모세와 관련된 중요한 상징물이 있는데, 피렌체 조각가 지오바니의 작품인 놋뱀 십자가엔 하나님, 독사에 물려 죽는 백성들을 살리소서 외치던 모세의 뜨거운 기도가 담겨 있다.
바로 여기서 비스가산을 바라보니까 아, 모세가 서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그런 현장감이 아, 내게 다가오면서 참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모세가 가나안 복지를 바라보고도 가지 못하고 여기서 세상을 떠났으니 얼마나 안타까웠을까 하는 그런 안타까움.
이곳을 안타까이 바라보며 이천 년 삼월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가 서 있었는데, 그것을 기념하여 이 돌 기념비를 세웠다. 모든 것 위에 계신 모든 이의 아버지 한 하나님이라는 돌에 새긴 문구처럼 교황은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살아있는 역사를 체험했으리라.
모세가 최후를 맞은 모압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태어난 신세대와 함께 전열을 정비하였다. 그리고 약속의 가나안으로 진군할 준비를 갖추었던 것이다.
여러분은 지금 느보산을 화면으로 보셨습니다. 전 느보산을 바라보면 들판에 우뚝 선 산 같고, 또 느보산 꼭대기에서 보면 아래에 많은 평야들이 펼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느보산이 어디쯤 있을까 많이 궁금합니다. 오 교수님, 느보산은 어디쯤 위치해 있을까요?
네, 현재의 느보산은 요르단의 수도인 암만에서 남서쪽으로 삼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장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자동차로 가게 되면은 한 삼십 분 정도밖에 소요되지 않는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예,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인 것이 느보산은 상당히 완만한 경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자동차를 타고 정상 바로 입구까지 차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아무리 노, 어, 노약하신 분이라 할지라도요, 자, 정상 앞에서 바로 차가 내리기 때문에 누구든지 쉽게 방문할 수 있는 장소가 느보산입니다.
예, 예, 예,
자, 이 느보산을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이유는 목사님께서 서두에 말씀하셨던 대로 모세가 그 최후를 맞이했던 장소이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예. 우리가 이렇게 차를 타고 갈 때는 평지인데 모압에서 볼 때는 굉장히 높은 이렇게 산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참 많은 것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 느보산은 구약 성경에 언제부터 나타나기 시작했죠?
네, 구약에서 느보라고 하는 말은 여러 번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이것은 모압 지역에 있는 도시를 나타낼 때는 한 서너 번 정도 등장하고 있는데요.
예,
느보산이라고 하는 특정적인 산을 지칭하는 말로는 딱 두 번밖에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예,
제일 첫 번째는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모세가 어, 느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조망하면서 너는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에서 처음 등장하고 있고요.
예, 예,
또 삼십사 장 일 절에서 모세가 그 가나안을 마지막으로 바라보면서 최후를 맞이하는 장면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예. 모세가 그 최후 맞이하는 장면을 보면 참 안타깝기가 그지없어요. 얼마나 소망했던 땅입니까? 그 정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그 모세가 그 느보산에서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그 동기 많이 안타깝거든요. 그럼 성경에 여러 가지 참 음, 말씀이 있습니다만은 정확하게 어떻게 우리가 이해해야 될까요?
모세는 참으로 위대한 지도자였습니다. 하나님을 앞세우지 않고 자신을 먼저 드러내는 그러한 잘못을 범했기 때문에 모세는 약속의 땅을 밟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예. 아하. 예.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므리바라는 곳에 도착을 했을 때 마실 물이 없어서 모세에게 불평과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예. 예.
그러자 모세는 하나님 앞에 엎드렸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모세는 다시 백성에게 돌아가서 백성을 대할 때에 먼저 백성을 책망하기에 급급했고 지팡이로 반석을 두드리고 그리고 물이 나왔습니다.
예. 아. 예. 예.
그러나 그때 하나님의 이름을 이야기하거나 혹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기적이 일어났다는 사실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아.
마치 모세의 힘으로 이러한 기적이 일어난 것처럼 그렇게 보였습니다.
아.
이것이 바로 모세의 실수였습니다. 이로 인해서 모세는 약속의 땅을 가지를 못했고 느보산에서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잠깐의 백성들의 짜증과 원망을 참 못 참아 넘기고 하나님 앞에나 백성들 앞에 참 그 화를 내며 교만했고 또 자기가 물을 낸 것처럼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한 그 무서운 교만이 참 그 모세의 최후를 그렇게 만들었나 싶어서 참 우리에게도 상당한 경종이 울려집니다. 오 교수님, 그 모세가 느보산에 이렇게 올라가서 가나안 복지를 훤히 이렇게 바라보고 가지 못하고 최후를 마쳤습니다. 그 느보산에 올라가면 가나안 복지가 이렇게 눈앞에 훤히 들어오는데 그 장면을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어, 느보산 정상은요, 동쪽으로 바라보게 되면 모압 평지가 계속 나타나기 때문에 그 전망이 좋지 않습니다.
예, 예,
그런데 서쪽으로 바라보게 되면은 아주 깎아지른 듯한 어떤 요단강 계곡이 지나고 있고요.
예, 예,
그리고 바로 그 맞은편에 가나안 평지가 굉장히 아주 장관으로서 펼쳐지게 되는 것이죠.
예,
어, 정상에 올라가게 되면은 방향판이 있는데요. 그 방향판에는 가나안의 각 도시들의 어떤 지명들이 나와 있고 도시들의 방향이 적혀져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조망을 하는데 상당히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예,
저희들이 맨 먼저 바라볼 수 있는 장소는 눈을 좀 밑으로 내려서 아래쪽을 바라보게 되면은 사해의 가장 북쪽 지점이 보이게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요단강 계곡 지역과 사해가 보이게 되는데, 어, 더욱더 멋있는 장면은 요단강이 사해로 흘러 들어가고 있는 장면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예, 아,
가장 그 사해 북단면과 인접해 있기 때문에 바로 아주 멋진 장면을 볼 수가 있고요.
예, 예,
그리고 조금 더 북쪽으로서 눈을 돌리게 되면은 종려나무의 성읍이라고 하는 여리고성을 한눈에 조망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멀리서 종려나무의 숲이 보이고요. 그 장면을 바라보는 것도 굉장히 아주 장관입니다. 그리고 더더욱, 어, 멋있는 장면은 날씨가 좋은 날에는 중앙 산악 지역을 바라보게 되면 예루살렘 동쪽의 산인 감람산까지도 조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 경우는 날씨가 좋은 며칠에 불과하기 때문에 웬만한 성지순례객들은 그런 어떤 영광을, 어, 서는 어떤 장면을 보기가 좀 쉽지는 않은 것이 이게 좀 안타까울 따름이죠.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이 느보산 꼭대기에서 우리가 전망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굉장히, 어, 멋지고 또 모세의 어떤 그 당시의 마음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어떤 장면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꼭 느보산에서 그 가나안 땅을 보는 것 같은 현장감이 펼쳐지고 기억도 나기도 합니다. 정 교수님, 그 모세가 느보산에 올라가서 가나안 땅을 훤히 바라보면서 가지 못하고 그 마지막 생을 마감한 안타까움, 그 모세는 어떻겠으며 그 따르던 민족들은 어땠을까, 그런 안타까움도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그 죽은 장소도 모르고 그의 시신도 어딨나도 전혀 모르는 상태라면서요.
모세의 묘지를 모른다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예, 예,
왜냐하면 당시 고대 사회에서는 죽은 자를 숭배하는 그러한 종교적 관습이 널리 퍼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 예, 예,
만일 모세의 묘지가 알려졌다면은 모세가 그 누워있는 그 묘지는 분명히 거룩한 장소가 되었을 것이고, 그리고 많은 참배객들이 몰려왔을 것이고, 그들은 모세를 아마도 신으로 숭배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예, 아, 아, 예, 아, 아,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일을 미리 예상하시고 준비하신 것입니다.
어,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묘지를 아무도 모르게 하셨고 그 일을 분명히 성경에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예, 예,
모세는 인간으로서 참으로 위대한 지도자로 칭찬은 받을 수 있어도 그러나 신으로 숭배될 수는 없는 노릇인 것입니다.
예. 아, 그 시대에 그 죽은 사람을 신성화하고 섬기고 어, 그런 것으로 인해서 우상숭배가 되고 하나님께서 그러므로 모세의 무덤도 시신도 없게 했다. 그런 면에 대해서 참 많이 감동이 됩니다. 오늘 우리 느보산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 다시 한번 느보산으로 가서 느보산을 보고 다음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모압 북쪽 여리고 맞은편의 모압 평지에는 모세의 최후를 담은 해발 팔백삼십오 미터의 느보산이 있는데 산 정상엔 모세를 기리는 모세 기념교회가 있다. 모세의 주검터로 여기는 자리에 이렇게 제단을 세워 사람들은 모세를 기념하고 있다. 모세의 체취를 느끼고 싶어하는 순례자들로 이곳은 늘 붐비고 있는데 주후 사 세기 비잔틴 시대에 세워진 교회, 당시 사람들은 느보산 근처에 서식했을 동식물들의 모습을 벽화로 이렇게 남겨놓았다. 바로 이들이 모세의 마지막 때와 함께했으리라. 모세 기념교회를 나온 순례자들은 의미 깊은 성서의 또 다른 역사를 만나기 위해 이동했는데 바로 느보산 유물 전시관이다. 이곳엔 구석기 시대부터의 느보산 일대 역사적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다.
열왕기하 삼 장 이스라엘과 모압의 전쟁을 기록한 메사비문 탁본은 유물관의 가장 귀중한 전시품인데,
모압왕 메사가 전쟁을 일으킨 사건, 예. 그리고 그가 반기를 든 사건, 그런 사건들이 지금 현재 성경에 기록된 그 열왕기 하 삼 장 오 절 육 절이 여기 까맣게 이렇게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아합 왕이 죽은 뒤 모압 왕이 이스라엘 왕을 배반하였다. 이때 요람 왕은 모압을 치러 출정하였다. 선사시대의 진열대에는 각종 석기들이 전시되어 있는데, 이것들은 구석기 시대부터 느보산 일대 거주민들이 사용했던 도구의 파편들이라고 한다.
이것은 로마 시대의 등잔과 적은 그 항아리, 그 아마 그 식사 때 필요한 그런 항아리인 것 같고 불을 밝히는 등잔 같습니다. 이건 비단신 시대의 물건으로서 그때는 아마 이 철기가 많이 발전이 돼서 이런 철기 용도가 이렇게 나오는 모습을 보면 문고리도 있고 또 고리를 많이 메꾼 것도 있고.
사람들은 유물 전시관에서 모세의 죽음 이전부터 있었던 느보산 일대의 인간 역사를 확인한다. 그리고 느보산의 모세 사건이 삶의 현장 속에서 있었던 산 역사였음을 재확인하는 것이다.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 묘를 아는 자 없느니라.
지금 여러분은 느보산 정상에 있는 모세의 기념교회를 보셨습니다. 정 교수님, 그 한 가지 그 궁금한 것은 모세가 그렇게 나이가 많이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기력이 쇠하지 않고 눈이 흐리지 않고 아주 굉장히 왕성하게 그 광야 생활을 이렇게 했지 않았습니까? 어, 그것도 어떤 느보산과 관계가 있다면서요?
네, 아주 중요한 점을 말해주는 그런 대목입니다. 모세는 자기가 죽게 되었을 때에 혼자 느보산에 올라가서 죽을 결심을 했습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로 인해서 죄를 더 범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결심을 하였던 것입니다.
아, 예.
그러나 느보산은 팔백여 미터나 되는 높은 산입니다.
예.
그런데 모세는 백이십 살이나 되는 그런 노인이었고 거기 올라간다는 것은 무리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러나 모세가 혼자 거기에 올라갈 수 있었다는 사실을 성경에서는 모세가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고 그리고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다는 그러한 점을 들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그때까지 건강하게 그렇게 인도하셨다는 점을 밝혀두고 있는 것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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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방금 그 우리 정 교수님께서 팔백 미터 고지로 올라오셨다고 했지 않습니까? 아까 오 교수님께서는 그 산악지대 평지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아마 시청자들이 그 점을 궁금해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아주 중요한 질문인데요.
예.
어, 암만 지역에서요.
예.
그러니까 동쪽 지역에서 자, 느보산을 오를 때는 상당히 완만한 평지같이요.
예. 예. 예.
자, 원래 고지, 고지이기 때문에 완만한 평지로서 자동차를 타고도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여리고 맞은편에 있는 모압 평지, 다시 얘기해서 요단강 근방에 있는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을 올라가려면은 아주 깎아지는 절벽 같은 어떤 장소를 올라가야 된다는 것이죠.
예. 아, 모세가 그리로 올라갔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그렇죠.
예.
그런데 문제는 모세가 신명기의 말씀을 외쳤던 장소가 바로 모압 평지 지역이거든요.
예.
그가 모압 평지에서 신명기의 말씀을 마치고 그리고 하나님의 명을 받들어서 죽기 위해서 느보산을 올라갈 때 그때는 우리 정 교수님 말씀하셨던 대로 깎아지는 듯한 어떤 그런 고지대로 올라가게 됐던 것이 맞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음. 팔백 미터 아, 고지를 올라온 그 모세의 그 길, 또 이쪽 산악지대에서 가는 평지의 길이 아마 충분히 시청자들이 이해했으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 정 교수님, 그 아까 말씀하신 대로 모세가 그 느보산에 올라와서 최후를 마치게 된 것은 모세의 그 시신이나 무덤이 있을 때 온 백성이 거기 또 섬기고 그런 우상숭배 속에서 하나님과 또 문제가 생길까 걱정이 되는 그런 의미에서 아마 모세가 철저한 그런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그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모세가 마지막에 그 백성들을 사랑하는 그, 그 부분이 나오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참으로 사랑했습니다.
예,
모세는 위대한 지도자였습니다.
예,
그러나 모세가 크나큰 실수를 범했죠.
예,
자기는 실수를 범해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지만은 백성만큼은 약속의 땅에 반드시 갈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는 그 뜨거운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 야, 예,
그래서 늙은 몸이지만은 모세는 최선을 다해서 백성들을 더 이상 죄를 범하지 않도록 그렇게 미리 예방을 하고 자신의 혼신을 다해서 그 일을 마지막까지 이루어내었던 것입니다.
예, 네. 모세가 최후의 생을 마감한 그 장면은 참 우리 목회자들에게 굉장한 경종을 울려주는 메시지며 오늘 우리에게 성도를 어떻게 사랑하라는 명령이 막 고함 소리로 들리는 것만 같습니다. 오 교수님, 현재 그 느보산 그 교회를 이렇게 가보면 지금 옛날에 있던 그 기둥도 있고 그런데 그 교회는 언제 발굴됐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현재 우리가 가고 있는 어떤 느보산은요, 초대교회 당시부터 어, 모세가 최후를 마쳤던 느보산으로 알려졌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어, 이곳을 성지순례하고요, 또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았던 장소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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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후 시대에 비잔틴 시대, 다시 얘기해서 기독교가 어, 느보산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던 바로 그 시대에는요, 많은 교회들이 거기 세워졌고요, 또 많은 성도들이 와서 예배를 드렸던 장소였었는데요.
예, 예, 예,
이후 느보산 지역을 이슬람 사람들이 점령하고 다스렸을 때 교회는 자연스럽게 없어질 수밖에 없었고요.
예,
이런 상태가 이십 세기 초반부까지 계속됩니다. 그런데 이십 세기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난 이후에 어, 느보산 지역은 다시 영국에서 위임 통치를 하게 되었었고요.
예,
바로 그 위임 통치로 말미암아서 느보산 지역에 있는 옛 교회들의 흔적을 찾으려고 하는 시도들이 있어 왔던 것이죠. 그래서 프란체스칸 수도회를 중심으로 해서 천구백삼십이 년부터 느보산 지역에 대한 많은 대대적인 발굴이 있었는데 그 발굴 결과 천구백삼십오 년 또 천구백삼십칠 년에 어, 교회의 흔적이었던 그 교회 바닥에 있었던 모자이크나 그리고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옛날 교회의 기둥들이 발견되어서 자, 오늘날 바로 그것을 아름답게 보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아. 전 세계적인 성지의 역사를 보면 뭐 느보산도 그렇습니다만은 그 종교가 바뀌면서 참 많은 양상이 달라지는 모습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 느보산 교회에 제가 가보면서 참 많은 궁금한 것도 있었거든요. 지금 현재 있는 교회는 어느 시대의 교회인지 그것도 좀 알고 싶거든요.
네, 그러니까 현재 있는 교회는 옛날 세워, 교회가 세워졌던 그 장소에 이제 겉 어떤 건물만 세워놓은 것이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우리, 그러니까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은 그 바닥에 있는 모자이크나 기둥들이 어느 시대 교회인가 이것을 찾는 것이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바닥에 있는 모자이크를 고고학자들이 분석해 본 결과 어, 주후 사 세기경의 교회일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주후 사 세기경이면은 콘스탄틴 황제가 기독교를 공인했던 시기거든요.
음, 예, 그렇,
그러니까 기독교를 공인한 다음에 바로 이곳 느보산에 와서 교회를 세웠고 그 교회의 잔재가 바로 이곳 바닥에 있는 모자이크로 나타난 것 아닌가 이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아, 음, 예, 예, 예.
또 목사님께서 질문하신 현재 교회는 천구백삼십이 년에 프란체스칸 수도회에서 세웠던 교회가 현재 위치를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 두 교수님이 하신 말씀들을 들으면서 저는 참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시청자들도 아마 많은 은혜가 됐으리라고 믿습니다. 방청객들은 그래도 하나라도 더 알고 싶은 그런 아마 마음이 있어서 질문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방청객의 질문을 받아보시겠습니다.
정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대제사장 아론도 호르산 정상에서 죽었는데요. 성경의 위대한 지도자들은 보통 산 꼭대기에서 생을 마감한 것 같습니다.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까?
네, 모세도 위대한 지도자였지만은 아론도 대제사장으로서 참으로 백성들이 사랑하는 그러한 위대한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모두 산 정상에서 죽은 이유가 있습니다. 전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그들이 죽고 난 뒤에 백성들이 혹이나 그들의 묘지를 찾아가서 그들을 신으로 숭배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미리 예방조치를 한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지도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최후까지 어떻게 지도자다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백성들이 올바르게 갈 수 있도록 최후까지 염려하고 사랑하면서 지도하는 그러한 지도자야말로 위대한 지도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느보산 정상에 있는 십자가 조형물은 무엇을 상징하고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이 십자가의 조형물은 이제는 느보산의 얼굴과 같은 상징과 같은 어떤 모습으로서 사람들에게 어, 기억되고 있습니다. 어, 이 조형물은 이탈리아의 세계적인 조각가인 지오바니 판토니의 작품으로서 어, 모세가 광야에서 불뱀에 물린 사람들을 고치기 위해서 들었던 놋뱀의 형상과 그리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지셨던 십자가의 어떤 모형을 두 개를 조합한 어떤 모습으로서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과 합해지는 것을 상징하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두 분 교수님 그 지리적 신학적 해설이 시청자들에게 큰 도움이 됐습니다. 저도 많이 은혜가 됐거든요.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집에 온유하고 겸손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자기 자신의 스스로를 이기지 못해서 안타까움도 있었습니다. 느보산에서 그가 생을 마치면서 최후의 마지막 보여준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백성을 향한 사랑은 우리 모두의 가슴에 찡하게 만들면서 특별히 목회자들에게 좋은 교훈을 주기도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끝없이 순종하고 최후까지 순종해서 마지막 최후의 영광의 그날을 바라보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